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볼게요. 아이고, 힘이 너무 세. 신난 개주먹. 야, 힘들어. 지금 내가 쟤를 산책시키러 나온 건데 지금 쟤가 날 끌고 가고 있어. 지금 이거 뭐지? 너무 빨라요. 너무 힘들어 사실. 여기로 갈까?
찌마, 일로와. 혼자서 알아서 잘 가시네요, 아주. 너 여기 누구랑 왔니 도대체? 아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쩔 거니 저거? <laughs> 저 어떻게 할 거니?
주몽아, 누나 지금 산책한 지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너무 힘들다. 야, 뛰어 뛰어! 멈추지 마!
와, 이 길을 다 알아. 어, 웬일. 어머, 어머, 어머! 일로 와줘, 제발. 일로 와줘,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일로 와. 제발로다가.
너 지금 밥도 안 먹고 네 산책시킨 게 맞니?
전화기가 꺼져 있어.
맞는 거지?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함으로.
맞아요.
올라가실게요, 손님. <laughs> 어, 올라가기 싫어. 올라오실게요. 아까는 그렇게 빨리 가더니 집 가려고 하니까 가기, <laughs> 가기 싫어. 어떡해. 그래도 가야 돼. 언니는 집에 가고 싶어. 아니, 언니래, 누나는. 일로 오자. 그렇지. 너도 이제 힘들지? 오십 분을 뛰어다녔으니까. 그치? 힘들어야지 맞는 거야. 아, 우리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 너무 힘들다, 나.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올라오실게요. 어머? 시간 끌지 마시고요, 아저씨. 올라오세요. 어머? 어머? 저 누나 지금 째려본 거야? 빨리 올라와. 그렇지. 제발 빨리 와줘. 힘들어. 와, 진짜 빡세요, 여러분. 진짜 한 오십 분을 계속 뛰어다닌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성공적인 산책. 너무 좋습니다. 이제 저도 씻으러 가볼게요. 안녕.